자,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국사능력검정시험 고급 문제 해설을 맡은 박수익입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한국사능력검정시험이란 무엇인지 한번 확인해 보기로 하죠. 자, 여러분들 우리 민족만큼 과연 역사를 사랑한 민족이 있었을까요? 하루도 빠짐없이 약 한 오백여 년의 역사를 기록한 조선왕조 실록을 갖고 있는 대단한 민족입니다. 그리고 그 기록을 평가하면서 살아갔던 사람들이 만들어낸 이 역사, 즉 오백 년이란 긴 시간은 바로 역사를 기록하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역사일 것입니다. 자, 지금 과연 우리는 역사를 두려워하고 사랑하고 있을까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자, 주변 국가들은 우리를, 우리 역사를 왜곡하려고 합니다. 역사 전쟁을 도모하려고 합니다. 자, 그런 모습은 정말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중국의 동북공정, 그리고 일본의 임나일본부설이 아마 가장 대표적인 예가 될 것입니다. 자, 이런 주변 국가들이 우리한테 전쟁을 하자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역사 위상은 나날로 추락하고 있고, 자, 이러한 한국사의 위기를 극복하고 한국사에 대한 관심과 한국사 교육을 재정립하기 위해서 국사편찬위원회에서 주관하는 시험이 한국사 능력시험일 것입니다. 자, 아무리 좋은 시험, 아무리 좋은 제도가 있으면 뭡니까? 그것이 활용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별로 발전할 가능성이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한국사 능력시험의 특전도 많이 주어지고 있고, 그리고 활용의 범위도 넓어지고 있는 것이 특징이죠. 자, 요즘 여러분들 아마 자격시험으로 이렇게 대체되고 있는, 우리가 종전까지는 검정시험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대체되고 있는 것 같아요. 뭘로? 자격시험으로. 그래서 이 활용과 특전은 TheJiguin 홈페이지를 참고하셔서 많이 여러분들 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과연 그럼 우리 합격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 합격의 방법이죠. 자, 여러분들 우리가 먼저 역사를 제대로 이해하려고 하면 가장 중요한 게 흐름을 파악하는 겁니다. 자, 이 흐름 파악이 가장 좋은 것은 여러분들 시중에 나온 개괄적인, 즉 개설서이거나 아니면 고등학교 여러분들 국사 교재도 괜찮습니다. 먼저 흐름을 잡고 난 다음, 자, 기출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럼 기출문제를 풀면 유형 분석이 가능하죠. 자, 유형이 분석이 되고 핵심 주제 내용이 파악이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이렇게 잘 파악이 안 된다면 역시 해설 강의를 듣는 게 가장 효과적이겠죠. 자, 이 해설 강의를 듣다 보면 여러분들 주제 내용이 자꾸 반복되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 국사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유형이 여러분들 이렇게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이 반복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어느 정도 이렇게 기출문제를 통해서 유형 분석과 핵심 주제 내용을 파악했으면 그 다음에는 테마별로 정리하는 습관을 기르십시오. 그럼 테마별로 정리한다는 얘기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토지제도가 있다고 그럽시다. 토지제도를 보면 통일신라 시대도 있고 고려시대도 있고 조선시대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각 시대별로 특징을 파악하고 그리고 차이점을 비교 분석해내는 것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야만 실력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됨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자, 예상 문제를 풀고 기출 문제를 풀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단순한 답만 찾지 말고 바로 이 문제가 어떻게 변형될 수 있을 것인가까지도 한번 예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마 합격은 보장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여러분들께 다짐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솔직히 영어는 좀 못하는 것보다 역사를 좀 모르는 것이 더 부끄러워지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날이 올 때까지 여러분들 꼭 열심히 저도 힘껏 강의하겠습니다. 자, 한번 문제를 풀어보기로 하죠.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한번 예상 문제입니다. 일 번입니다. 자, 다음은 천구백육십육 년 평안남도 상원에서 발견된 검은모루 유적의 고고학적 결과이다. 이를 통해 추정할 수 있는 당시의 자연환경이나 생활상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문제를 딱 만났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키워드를 찾는 겁니다. 포인트를 찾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 유적에 이렇게 한번 포인트를 찾아가면서 여러분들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유적의 위치는 대동강 지류인 상원강 상류의 구릉 비탈에 있는 석회암 동굴이다. 자, 석회암 동굴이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료를 보면 약 오십만 년 전에 최하지층에서는 추운 지역에 사는 동물인 습들쥐와 갈밭쥐의 뼈들이 다량으로 출토되었다. 바로 여러분들 추운 지역이 역시 키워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삼십만 년 전에 제사층에서는 짧은 꼬리 원숭이, 코끼리, 물소 등의 뼈가 출토되었는데 가장 많이 나온 것은 코뿔소와 큰 꽃 사슴이었다. 자, 여러분들 물소에다 한번 줄을 쳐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제사층에서는 때려내기 수법으로 만든 주먹도끼, 찌르개, 극개, 돌망치 등의 뗀석기가 있다. 뗀석기가 역시 키워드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자연환경이나 생활상을 한번 골라봅시다. 자, 한번 가를 봐주세요. 전기구석기 시대부터 사람들이 살았던 사실을 알 수 있다. 자, 여러분들 주어진 자료에서 어떤 내용이 전기구석기를 의미하는 거냐면, 요 전기구석기는 뗀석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뗀석기입니다. 자, 요 뗀석기가 바로 전기구석기 시대 대표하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이 시대를 알려주는 유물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를 보면 뗀석기를 이용해서 동물을 사냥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까 우리 물소, 그 다음에 큰 꽃사슴, 코뿔소 어디에서 발견이 됩니까? 석회암 동굴에서 발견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물소나 코뿔소가 여러분들 동굴에 가서 자살하진 않았겠죠. 누가 이동시켰겠습니까? 사람이 이동시켰겠죠. 그러면 사람이, 사람들이 결국 그 동물을 사냥했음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석기 시대는 수렵, 어로, 채집, 이동, 무리를 지어서 사냥을 했을 것이다 추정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달을 보니까 최하층 시대에는 빙하기였고 제사층 시대에는 간빙기였을 것이다. 자, 여러분들 추운 지역에서는 습들지, 갈밭지. 그 다음에 제사층 시대에서는 바로 여러분들 더운 지역에 사는 물소뼈가 있습니다. 코뿔소뼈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빙하와 간빙기, 아마 간빙기에 해당되는 유적이었을 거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라를 보면 제사층 시대 동물 중에는 코뿔소와 큰 꽃사슴이 가장 많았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아까 여러분들 동굴 안에서 큰 꽃사슴이나 코뿔소가 많이 발견되니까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그 동굴에서 코뿔소와 큰 꽃사슴뼈가 많다는 얘기는 그 시대 그 동물이 많다고 단정할 수는 없죠. 자, 특정 동물이 여러분들 숫자가 즉 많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진짜 날쌔고 빠른 짐승이면 인간한테 잡히겠습니까? 자, 뗀석기 들고 주먹도끼 들고 꼴통 찍을 수 있어요? 못 찍어요, 절대로. 그럼 결국 뭐가 되겠어요? 막말로 말해서 결국 코뿔소나 큰 꽃사슴뼈가 많았다는 얘기는 인간이 주 사냥감의 대상이 되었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나를 보면 제사층 시대 동물 중에는 코뿔소와 큰 꽃사슴이 가장 많았을 것이다. 역시 잘못된 거죠. 따라서 답은 바로 가와 나, 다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그럼 이 번으로 갑니다. 다음은 가의 유적지에서 나의 유물이 발견되었다. 이 유적과 유물들을 사용하던 사람들의 생활상을 바르게 묶은 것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 가를 보니까 청동기 시대 음집터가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취락입니다. 물론 여러분들 배산임수 구조를 취하는데 이 사진을 통해서는 확인할 수 없죠. 그렇죠? 근데 이런 유적 속에서 나의 유물이 발견이 됩니다. 바로 민무늬 토기, 그리고 비파형 동검, 그리고 반달 돌칼이 발견이 되죠. 자, 그러면 이와 가와 나의 유적을 통해서 청동기 시대 사회생활 또는 경제생활을 파악하는 겁니다. 그러면 가를 한번 가보죠. 지배와 비지배 관계가 확립되고